자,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는 하시는데 정작 접근을 하지 못하는 선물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주식과 선물의 가장 큰 차이는 방향성이에요. 주식은 한 방향, 즉 매수를 해서 아래에서 사서 위만 팔아야 되는 이런 한 방향, 한쪽의 방향으로만 가야 수익이 나는 구조이고, 선물들은 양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수익 내고 위에서 사서 또 아래에서 수익 내고 이런 식의 양방향의 선물의 주식과 선물의 약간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주식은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렵죠. 하지만 선물로는 하락장에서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추세이기 때문에 하락장의 추세가 딱 결정이 되면 계속 매도, 하방 쪽으로만 계속 매도만 치면 돼요. 주식 쪽은 못 올라오죠. 지수 자체가 계속 하락 쪽이니까. 그러니까 주식 지금 하락장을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주식만 한 영역만 보실 게 아니라 선물이라는 영역도 있는데 선물이라는 영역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만 계속 고집하실 게 아니라 틈틈이 시간이 나실 때 국내 선물이건 해외 선물이건 방송을 통해서 보시란 이야기예요. 직접 연습도 해보고 선물이 뭔가 대응도 해보고 그래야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파생하니까 깡통 찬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식에서 깡통 찬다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주식으로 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시피 2주간 전종목 수익 낼 수도 있다. 파생도 선물도 마찬가지 국선으로 45연승 두 달 넘게 손실 한 번도 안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함인 거니까 선물 너무 겁내하지 마십시오. 선물 그렇게 겁이 나는 영역이 아닙니다. 선물도 정복이 가능한 영역이에요. 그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 종목수가 주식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찾기가 힘드니까 제가 오죽했으면 종목 검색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에서만 추려지는 종목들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주식 같은 경우 상폐 위험성이 있어요, 주식은. 근데 선물은 그런 건 없어요. 만기라는 게 있는데 만기에 상폐 당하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가 되죠. 국내 선물도 개인 투자가 영향을 좀 받아요. 개인들이 상방 쪽을 가면 반대쪽으로 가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아주 영향이 적습니다. 그래서 아주 정직해요. 파동 자체가 정확하게 찍고 돌릴 자리가 딱딱 찍고 돌려요. 오히려 국내 선물보다는 해외 선물이 훨씬 더 파동 자체가, 추세 자체가 지저분하진 않습니다.
국내 선물은 개인들이 좀 고집 피우면 계속 내려올 자리도 안 내려오고 다음날 내려주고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해외 선물은 그렇지가 않아요. 깔끔합니다. 변동성이 국내 선물보다 해외 선물이 더 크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해외 선물이 영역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외 선물 뿐만이 아니라 제가 또 이제 주식도 이야기했고 또 뭐 국내 선물도 이야기했고 해외 선물도 다 이 영역에 이 네 가지 공식에 다 공통적으로 이 자리들만 잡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 주식도 마찬가지 신호를 보고 차트에 신호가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저점이 바닥 신호가 오는지 고점 신호가 오는지, 그 자리에서 지지 라인이 오는지 저항 라인이 오는지. 주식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점 신호 때 잡았던 종목들이 다 올라갔죠. 전부 다 전 종목 8개 다 올라갔고, 거기에서 파동의 저항이 있는가. 지난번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위지트나 그리고 뭐 해마로 푸드 시스템 뭐 그런 것들의 저항들 넘기는가 체크하라고 했는데 다 그 저항대에서 부딪히는 것들은 종목 실현도 수익 실현도 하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 네 가지만 딱 여러분들이 찾아낼 줄만 알면 몰라도 돼요. 제가 다 잡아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드리니까 겁먹지 마십시오. <laughs> 겁나는 영역 아닙니다. 아시겠죠? 국내 선물은 한 틱당 12,500원의 수익이 있고 해외 선물도 12,000원의 수익이 있어요. 조금 이따가 이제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한 틱이라고 하면 한 호가예요. 주식은 한 호가당 50원짜리도 있고 10원짜리도 있죠. 주식은 내가 만약에 2,000원짜리를 공략을 했다. 그러면 2,010원, 예를 들면 뭐 2,005원, 5원 먹잖아요. 근데 선물은 진입해가지고 한 틱당 12,500원을 먹어요. 10틱이면 12만 5천원. 얘가 10만원을 가기 위해서는 내가 1,000만원을 넣어서 10만원을 가기 위해서는 1% 뭐 세금 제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 한 1.3% 넘게 수익이 나야겠죠. 0.33이 세금이니까. 근데 선물 같은 경우에는 한 틱당 12,500원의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해외 선물은 금방 100틱도 나버려요. 100틱이라면 120만원 정도 수익도 뭐 30분만 해도 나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해외 선물이 훨씬 재밌어요. 특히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외 선물 하다 보면 주식 답답해서 못 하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해외 선물의 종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국내에서는 이 네 가지의 종목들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해요. 거래량도 이 네 가지가 가장 많이 터지고, 최근에는 중국과 관련된 항생지수 이게 좀 많이 터지는데, 뭐 가장 많이 터지는 게 이 세 가지 유로, 골드, 오일 쪽이고, S&P 쪽은 우리가 이제 지수를 같이 역으로 S&P가 오르게 되면 이거는 공격 자산이고 얘는 안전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역방향으로 가는 방향성 알아보기 위해서 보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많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증거금. 증거금은 국내 선물은 본계좌 사용 시 증거금이 크지만 해외 선물은 크진 않아요. 또 회사 법인 트레이더 계좌를 쓰시면 아주 소액으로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니까 꼭 회사에 문의를 해보시고, 보시면 증거금이 그닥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많이 없어도 돼요. 근데 이 금액 가지고 하루에 50만원, 100만원을 30분, 뭐 심지어는 뭐 15분, 뭐 20분 만에 내는 경우도 있어요. 조금 이따가 제가 차트를 <laughs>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면 아마 이해가 되실 텐데, 지금 현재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은 골드, 오일, 유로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한 계약 투자 금액이 이 정도, 증거금이 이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외 선물은 변동성이 터지는 게 해외 지표라는 게 있는데요. 그 지표 시간대에만 체크를 하고 제가 이렇게 써드리면 이 상이라고 하게 되면 상당히 변동성이 크게 터져요. 이때 지표 때 수익이 많이 납니다. 원유재고 마찬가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일 같은 경우는 이럴 때 크게 터지고요. 정책 발표나 이런 것들은 목요일 정도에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FOMC 발표 같은 거, 그런 것들이 100틱 넘게 아주 큰 파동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일단은 해외 선물이 주식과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해외 선물은 이러한 것으로 해서 움직인다, 차이점이 있고 뭐 수익은 이 정도로 난다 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이어서 매매를 어떻게 하는가, 국내 종목들, 즉 주식하고 파생하고 매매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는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뒤이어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